안녕하세요. 올해 37인 여자입니다. 제 얘기를 어디다가 제대로 해본 적이 잘 없는데 처음으로 온라인에 공유해보는 만큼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저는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내일 모레 40이 되는 여자입니다. 남편은 저보다 5살이 많아서 올해로 42이 되었고요. 저야 여자고 요즘 여자들이 자기관리는 잘하니까 저도 집에서 살림만 하면서 틈틈이 시간 나는 대로 제 피부관리와 몸관리를 참 열심히 했어요. 돈이 많이 드니까 피부과나 필라테스 같은 돈 든다는 것들은 물론 하지 못했지만 어디 그것만 운동이고 관리하는 방법이던가요. 저는 집에서 유튜브 보면서 혼자 춤도 춰보고 일주일에 적어도 3번 정도는 일찍 퇴근한 남편과 함께 아파트 주변 산책도 열심히 하고요. 화장을 대체로 잘 안 하지만 매일 선크림을 바른다거나 자기 전에 클렌징을 꼼꼼히 하는 아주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방법으로 저를 갖고 왔어요. 그렇게 하지 않고 방치하면 제가 집안에서 아무것도 하는 것이 없이 요리하고 빨래하고 남편만을 기다리는 애처로운 여자처럼 보였기 때문에 더더욱 그런 생각을 하고 싶지 않다는 마음에 최대한 시간 짬내 제 자신을 돌보는 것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점점 좋은 점들이 많아졌어요. 저는 또래들보단 확실히 젊어 보인다며 동안 소리를 여러 번 들었고 또 일한다고 스트레스가 많은지 부쩍 주름살이 보이기 시작한 남편과 함께 손을 잡고 나가면 적어도 나이차가 12살은 나는 커플이 아니었냐고 동네 아주머니들이 한 번씩 놀래곤 하셨습니다. 제 자랑이 아니라 그냥 저희가 외모적으로 어떻게 보이는지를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이것 때문에 전 결혼하고 처음 4년간 그리고 최근에 내내 죽고 싶다는 생각을 몇 번 했을 만큼 너무 괴로웠거든요. 더 정확히는 20대 며느리 대하듯 처음엔 임신하라고 종용하더니 급기야 더 큰 잘못을 저질렀던 저희 시어머니 때문에 말입니다. 저는 30이 되던 해에 남편과 결혼했어요. 당시 저는 엄마가 하시는 옷가게 일을 도우며 용돈이나 벌고 있었고 남편은 직장을 다니고 있는 직장인이었습니다. 저야 엄마의 가게를 당연히 물려받을 거란 생각에 따로 취업 생각을 하지 않았었고 가게 수입이 짭짤했었기에 용돈치고는 제법 돈이 잘 모였었어요. 그 돈으로 철없는 마음에 일주일 중 반은 동대문에서 가게 안에서 포장만 하며 나머지 반은 주말마다 쉬는 친구들과 근사한 식당이나 호텔을 가고 내 옷 쇼핑을 하며 시간을 보냈어요. 천만 다행히도 술은 철천지 원수마냥 멀리하게 되던 체질과 또 제 취향 때문에 클럽은 가지 않았고요. 마냥 친구들과 노는 게 좋아서 다 같이 치킨이며 떡볶이를 포장해다가 그 시절부터 저희는 호캉스를 하면서 탄산음료 마시고 놀았었죠. 남편도 그렇게 친구들이랑 신나게 호텔에서 놀다가 만났습니다. 웃기죠? 남편은 회사의 워크숍이 그 호텔에서 열렸었는데 남편은 호텔이 처음이라 로비에서 동료들과 막 셀카를 찍고 있었죠.
그냥 멀리서 봐도 귀엽다 정도의 비주얼이었던 남편은 제가 어디가 좋았던지 달려와 번호를 따갖고 그렇게 어쩌다 만나게 된 사람과 연애도 제법 오래하고 결혼까지 해버렸네요. 남편은 제가 그냥 너무 편해 보였대요. 호텔에서 긴장 안 하고 매일같이 드나드는 재벌 마냥 희낙낙하며 로비를 걷는 게 자기랑은 딴 세상 사람 같아서 뭐하는 사람인가 궁금도 하고 멋져 보였대요. 그래서인지 남편은 연애하는 동안에도 저를 무슨 귀족 모시는 하인처럼 떠받들어줬고 급기야 제가 난 그냥 엄마 옷가게에서 알바나 하는 여자야 라고 제 월급과 수중에 모은 돈, 우리 엄마가 이혼하고 혼자 가게를 한다는 것까지 다 오픈을 했는데도 처음부터 저는 자신한테 공주님 같았다며 끝까지 절 귀하디 귀한 사람 대접을 해주더군요. 솔직히 부모님 이혼하시고 나서 한 번도 어른들 보는 걸 편히 생각한 적은 없었습니다. 친척들이며 조부모님이며 다 저한테 애정도 없고 미련도 없고 그냥 뭐 생각이 없이 사는 사람들이었기에 관심을 두지 않으셨었고 그런 차갑고 매정한 시선들이 어린 마음에 제겐 너무나도 큰 상처였어요. 어떻게든 버텨보려 더 발악을 하며 웃고 다니고 성인이 되어서도 천만다행으로 장사가 잘 되는 엄마의 옆에서 일을 돕고 살며 그냥 어린 시절 힘들고 외로웠던 제 마음을 좀 보상받기라도 하려는 듯 최대한 스트레스 받을 일은 만들지 않고 무조건 인생을 즐기고 살자는 말을 모토로 삼으며 지냈죠. 하지만 그게 어디 뭐 쉽던가요? 그 시절에 순수하고 모든 게 풋풋했던 우리의 사랑뿐만 아니라 제 인생까지도 결혼과 동시에 모조리 한순간의 꿈이었던 것처럼 물거품이 되어버렸습니다. 거품조차 나지 못하고 누가 바늘로 꼭꼭 찔러 터트린 것만큼 엉망진창이 되어버렸죠. 시어머니는 뭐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처음 제가 인사드리러 가던 때부터 마음에 들어하지 않으셨어요. 나중에 남편한테 물어보니 털어놓는 말이 제가 무지하게 날라리 같아 보였다더군요. 아니, 남들 다 입는다던 상견례 프리패스 복장을 하고 갔고 심지어 염색머리는커녕 검은 머리를 하고는 인상이 드세 보일까봐 미용실까지 찾아가 순하디 순하게 메이크업을 바꾸고 갔는데 도대체 어디서 제가 날라리로 보인다고 생각을 하셨는지 아무리 따지고 따져봐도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하지만 이건 그 당시 전혀 문제가 아니었어요. 이유 불문하고 시어머니 되실 분이시니 잘 보여야겠다는 생각만 앞서서 시어머니가 저를 어떻게 대하건 말고 무조건 내내거리면서 비율을 맞춰드리는 데에만 최선을 다했어요. 저도 어렸으니까요. 못 모르는 애가 결혼한다는데 시어머니가 늘 뾰루통하고 있는 듯 없는 듯 무시를 하니 신경 안 쓰고 배길 사람이 있겠냐고요. 어떻게든 잘 보이고 싶고 또 내가 참한 모습이 더 많다는 걸 보여드리고자 단 한 번도 그 후론 시댁에 갈 때 화장도 안 했고 굽신거리며 음식이나 영양제를 사다 바쳤고 급기야 시어머니 데리고 호텔 스파도 몇 번 다녀왔어요.
하지만 이건 더 불행에 불행을 낳는 원인이었죠. 처음엔 제가 날라리로 보인다는 건 그냥 제가 다 싫으니까 핑계삼아 했던 변명이었고 어떻게든 자신한테 잘 보이려고 하니 뭐 결혼을 시켜야지 어쩌겠냐 하셨었는데 제가 호텔에 데려오니까 그제서야 절 싫어할 이유가 분명해지신 것입니다. 젊은 애가 호텔을 잘한다고 이런 데를 자주 드나드는 반란까지 내라면서 이제는 날라리를 넘어 저렴하고 산티나는 애라면서 절대로 안 된다고 급기야 결혼을 반대하셨어요. 어떻게 남편과 설득을 해서 지금껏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있긴 하지만 그 당시로 돌아가라 하면 전 절대로 돌아가고 싶지도 않을 만큼 시어머니로부터 결혼 허락을 받느라 몸 안에 있는 물이란 물은 아주 다 뺀 것 같아요. 피땀 눈물 말입니다. 결혼을 하자마자 곧바로 시어머니는 반대하던 결혼 전과는 달리 이번엔 급하다며 아이를 갖길 강요하시더라고요. 처음엔 본인도 아들의 부부관계를 이러쿵저러쿵 하시는 게 민망하셨는지 제 얼굴을 제대로 쳐다보지도 않고 아이를 빨리 가져야 한다고 이왕이면 아들이 좋겠다면서 손주 타령을 조선시대 시어머니처럼 하셨는데 그것도 몇 번 반복을 하시다 보니 익숙해지셨는지 이번엔 남편이 바로 옆에 있는데도 저희 둘을 함께 불러 앉히시고는 신혼생활을 아이를 안 가지면 언제 가질 수 있겠냐며 나중에 둘 다 몸정이 다 떨어지기 때문에 애를 갖고 싶어도 잠자리를 가지기 싫어 못 가질 거라며 벌써부터 부부관계가 틀어질 거란 악담을 하시며 임신을 강요하셨습니다. 처음엔 이런 소리를 듣고 있는 것 자체가 거부감이 느껴지고 부담스러워 한 귀로 듣고 흘리려고 했어요. 하지만 옆에서 누구 하나가 이렇게 임신 타령을 하니 제 마음이 급해지기도 했고 생각을 해보니 남편은 저보다 5살이 많고 곧 있으면 40이고 저도 30대 중반인데 나이를 생각해서라도 애를 가져야 하나 싶은 조급함이 정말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 3년 동안은 조금씩 아이를 가져보고자 노력을 했어요. 하지만 처음엔 곧 생기겠지 했는데 점점 시간이 지나도 소식이 없어 다급해져 가기 시작했고 급기야 시어머니는 이 모든 걸 제 탓으로 돌리셨어요. 뭐 임신이 안 되는 걸 꾸준히 처음부터 제 탓으로 하긴 하셨지만 제 외모까지 언급을 하면서 얼굴만 멀쩡하지 몸뚱이는 늙어빠진 할망구란 소리를 하질 않나, 홀라당 다 벗겨나서 직접 그것을 확인하고 싶다며 성희롱적인 발언까지 하시질 않나, 제정신인가 싶을 만한 무자비한 소리들을 해대셨어요. 이 모든 말들은 남편의 앞에서 약간씩 필터링이 되긴 했지만 그래봤자 여전히 제 탓이란 것엔 변함이 없었고 슬슬 남편도 눈치가 보이는지 시어머니 보는 걸 힘들어 하더라고요. 자연스레 3년이 지나서 더 이상 시어머니한테서 욕먹기가 싫어서 남편을 데리고 병원에 찾았어요.
다른 부부들에 비해서는 좀 늦게 찾아간 케이스였죠. 그냥 아이는 자연스레 찾아오는 것이라 생각을 해 병원에 찾아가 볼 생각도 못했던 것이었는데 글쎄 검사 결과가 저희 남편의 정자 활동성이 다른 남자들에 비해 현저히 낮아서 임신이 다른 커플들에 비해 곱절로 어려울 거라더군요. 정말 천생병력 같은 말이었죠. 다 제 탓인 줄 알았는데 남편 탓이란 것도 충격이었고 언젠가는 그래도 찾아올 줄 알았는데 진짜로 우리한테 아기가 찾아올 일이 희박하단 사실도 충격이었어요. 그때부터 인공수정도 알아보고 시험관 아기 시술도 알아보고 30 중반에 진입하면서 완전히 시술, 시술, 그놈의 시술, 정말 시술이란 걸 다 받아봤는데도 돈만 날리고 임신은 되지 않았습니다. 그쯤 되니 아주 임신 때문에 시술의 시자만 들어도 머릿속이 새하얘질 정도로 패닉에 빠져버렸죠. 상황이 그러하니 남편도 본인 잘못이라며 저만큼이나 힘들어했고 급기야 제가 몸은 몸대로 망가지고 정신도 피폐해져 멘붕에 여러 빠지는 모습을 곁에서 지켜보더니 1년 정도 지나가던 시점에 그냥 아이를 가지지 말고 부부끼리 오순도순 잘 지내보는 게 어떻겠냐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어찌나 눈물나게 고맙던지 전 그 자리에서 남편 껴안고 엉엉 울어버렸답니다. 애초에 내가 아이를 가지려고 안달이 났던 이유도 따지고 보면 시어머니가 자꾸만 임신을 서두르시니 덩달아 조급해졌던 것인데 남편이 이렇게 먼저 놓아주니 마치 누군가 묶어있던 제 목에 밧줄이 사르르 풀리는 기분이었습니다. 당장에 어머니께 말씀드리진 않았고 시간을 가지며 저희 부부가 먼저 마음을 온전히 비운 후 시부모님을 불러 식사 대접을 하며 말씀드렸어요. 자기 아들의 몸에 문제가 있다는 말을 하면 더 속상해 하실까봐 일부러 그 말은 안 하고 서로의 몸이 지쳤다고 그냥 둘이서 요즘 사람들처럼 잘 살아가 보겠다고 덤덤히 말했죠. 생각보다 시어머니 반응은 조용했어요. 그래 그럼 이란 다소 지나치게 쿨한 정도의 대답까지 하시고는 밥까지 꾸역꾸역 먹고 옆에서 본인 눈치 보고 있는 시아버지를 데리고 얼마 안 있어 다시 시댁으로 돌아가셨죠. 뭔가 지난 4년간 이렇게 허무하게 끝날 것을 왜 그동안 그리 어른 눈치를 보며 임신하려 나 스스로를 달달 볶았나 참 허탈하더라고요. 그렇게 아이를 가지지 않기로 한 순간부터 최근까지 거의 시부모님과의 왕래는 없다시피 했어요. 남편도 저와 마음이 같았던 건지 그간 자기 어머니 때문에 스스로도 힘들었다며 웬만하면 부딪히지 말아야 자신의 불임 가까운 문제도 그렇고 아이도 그렇고 생각을 안 할 수 있을 거라며 시댁에 가는 것을 멈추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며느리니까 가끔 정말 아주 가끔 바쁜 남편을 대신해서 연락을 드렸고 명절이면 찾아가지는 못하는 대신 선물을 보내드리기도 했어요. 임신 준비를 하면서 결혼 후 자연스레 엄마 옷가게에서는 더 이상 일을 못하게 되었는데 최근 몇 년간 다시 일을 조금씩 도와드리고도 있었기에 옷은 쉽게 구할 수 있어서 시부모님 것도 여러 벌 보내드렸고, 아무튼 제 딴에는 남편이 시부모님과 원수처럼 인연이 끊어져 버리는 걸 막겠다고 저조차 쓴소리를 들으며 임신에 시달렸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정도까지는 최선을 다했어요. 그러다가 하루는 남편이 부모님을 안 보고 싶은데 또 나이 들어갈 부모님을 못 보고 사는 건 괴롭다면서 이젠 좀 잠잠해지지 않았을까 하며 저한테 먼저 시부모님을 찾아뵈러 가자고 부탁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간 자주는 아니더라도 연락을 드리고 있었는데 남편은 그마저도 완전히 연락을 끊어버리고 안 본 채 살아서인지 저보다 유난히 시부모님에 대한 죄스러운 마음이 큰 것 같았어요. 그 마음이 너무나도 잘 이해가 가니까 시어머니가 절 좋아라 하지 않는 걸 알면서도 기분 좋은 마음으로 남편을 데리고 하루 작정하고 시댁을 찾았어요. 경기도에서도 많이 외곽인 곳에 위치한 마을에 살고 계셔서 찾아가긴 힘들었지만 주말에 서울집에서 잠시 왔다 갔다 하기 부담은 없었습니다. 가는 길에 집에서 먹을 고기도 좀 사고 허심탄회 얘기라도 하며 남편이 부모님과 더 이상 서먹하지 않도록 소주도 몇 병 사서 갔어요. 시골에서 혹여나 위험하실라 마스크도 두둑히 드리려고 챙겨갔고요. 그렇게 마을 초입부에 도착을 하고서 집으로 들어가는 길은 골목이 좀 좁아 아예 바깥 마을 공동구역에 있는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짐을 막 꺼내고 있는데 그 바로 옆 정자에 앉아 계시던 50대의 젊은 아주머님들이 나와서 누구냐고 물어보다 남편의 얼굴을 알아챘는지 아이고 너구나 하면서 막 반기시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어요. 절 보자마자 이내 그럼 네가 얘 와이프야? 라며 똥 씹은 표정을 짓곤 아는 척을 하시더라고요. 처음엔 그냥 이 마을 분들의 인사법인가 싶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이 모든 건 다 저를 향한 괴롭힘의 목적이었던 것을 알아차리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다음에 마주친 어느 한 노인 부부 때문이었죠. 아주머니는 마찬가지로 절 보며 아유 동네물 후리게 진짜 하는 알 수 없는 말로 저를 홀겨보시며 남편과만 인사를 나누려 하셨고, 급기야 옆에 있던 그 아주머님의 남편은 누가 보면 지가 정우성일 줄 알 정도로 개똥 같은 개품을 잡고선 제 몸을 막 위아래로 훑어보는 겁니다. 흔히들 시선 강간이라고 하죠. 절 막 꺼림직한 눈빛을 한 채 자꾸만 입술을 자기 혀를 적시며 절 보는 게, 그러다가 가슴에 시선이 멈춘 것도 같고 확 진짜 눈가를 뽑아버리고 싶어 죽겠는데 이걸 저희 남편도 느꼈나 보더라고요. 아저씨 지금 어딜 봐요? 하면서 남편이 순간적으로 절 자기 뒤로 빼돌린 뒤 아저씨한테 경계적인 말을 하자 그제서야 아저씨는 자기 옆에 있는 와이프한테서까지 매서운 눈초리를 받으며 가던 길을 가셨어요. 아주머니는 가기 전 저를 한 번 더 노려보고 가셨고요. 뭔가 기분이 굉장히 이상하고 재수가 없는 게 이 사람들이 나에 대해 무슨 소리를 들었길래 하나같이 노려보고 무시하고 급기야 훑어보기까지 할까 싶었어요. 그 생각은 남편도 똑같이 가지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그렇게 저희는 시야에 보이던 2층 주택인 시댁으로 갔어요. 경기도 외곽 마을이라 그런지 확실히 시부모님은 대문을 잠궈놓지도 않으시더라고요. 그냥 문을 열고 들어가 인기척을 하는데 아무리 불러도 찾아도 시부모님은 보이질 않았어요. 조금 더 기다려볼까 하다 그냥 오랜만에 바깥에서 인적도 뜸한 것이 코로나 걱정 없이 걸어보고 싶어 남편과 손잡고 시부모님을 찾으러 나왔죠. 주변에 경로당까지는 아니더라도 마을 회관이 있었으니까 당연히 거기서 동네 분들과 계시겠거니 하고 방금 전 이웃들을 만나 기분 나빴던 것들을 훌훌 털어버리며 애써 웃으면서 마을 회관에 갔는데요. 안으로 들어갈 필요도 없었습니다. 바깥에 있는 널따란 사각형의 나무 의자 위에 옹기종기 모여있던 주민들, 그 중에서 저희 시부모님 찾겠다고 막 얼쩡거리려 하는 그때 아까 저를 노려본 아주머니들이 그 자리에 있더라고요. 아, 왠지 다가가기 눈치 보여서 멀리 서서 남편만 보내려 하는 그때 뒤돌아 서 있던 어느 여자분이 아주 되바라진 목소리로 분노에 찬 듯 크게 말을 했어요. 아유, 그녀는 내 며느리가 아니야 이제 하면서 시작된 다름 아닌 우리 시어머니 우렁찬 목소리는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앞에서 아주머니들이 절 봤다고 며느리 얘기를 했던지 시어머니는 아주머니들께 내가 옛날부터 말했잖아. 걘 우리 집안에 굴러들어와서 난 되는 거였다고. 얼마나 젊은데 남자를 후리고 다녔는지 몰라. 호텔도 막 제 집 드나들듯 다니고 다리를 맨날 벌려서 지금 애도 못 낳고 있잖아. 라고 제 흉을 보고 있었던 겁니다. 다른 사람도 아닌 시어머니가 글쎄 며느리한테 다리를 벌려 애를 못 낳고 있단 입에 담지도 못할 말을 하고 계시다니. 얼마나 제 욕을 오래도록 해왔었는지 주변 아주머니들은 알지 알아 혹은 아 보니까 발랑 까졌더라 진짜로 하면서 격하게 시어머님 말씀에 동조만 하고 있었어요. 손발이 막 떨려 옆에 있는 남편한테 붙잡아달라고 손을 벌리려는데 아뿔싸 제 옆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아니 그 사이 우리 남편 열이 받아서 시어머니께로 확 뛰쳐 달려가 버린 겁니다. 그러더니 이내 남편이 시어머니의 뒷덜미를 그대로 잡아서 마을회관 입구에 걸려있던 꽃감을 줄 달린 채로 달려있는 곳에 들고 가 던져버린 바람에 대롱대롱 매달려있던 그 곶감과 함께 남편이 손으로 시어머니를 막 흔들어대며 어떻게 내 와이프에 대해 그런 소리를 떠벌리고 다닐 수가 있냐? 고 울부짖는 바람에 덩달아 머리가 막 중심도 못 잡고 흔들렸고 그 자리에 있던 아주머니들도 곶감이 지멋대로 줄에서 떨어져 흩날린 바람에 곶감비를 맞듯 머리 위로 맞으셨죠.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후로도 여러 번 남편이 마을 회관에 있던 줄에 달린 곶감이며 말리는 중인 옥수수까지 죄다 잡히는 대로 집어서는 사람들을 향해 생각도 없이 던져버린 바람에 음식이 망가지는 건 물론이었고 사람들이 좀비 보듯 남편으로부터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급기야 남편은 제가 고자예요. 고자라서 애를 못 가지고 있다고요. 라며 자신이 고자까지는 아닌데도 저 보호한다고 말을 질러버린 바람에 사람들은 도망가다 흠칫 놀랬는지 서로를 쳐다보더니 이내 저희 시어머니를 또 쳐다보더라고요. 시어머니의 거짓말이 들통나는 순간이었죠. 더 웃긴 건 매번 시어머니가 그딴 소리를 해대도 듣고만 있었을 시아버지가 그제서야 아들한테 목 잡힌 자기 와이프를 보더니 쫄았던지 자긴 늘 아니라고 했는데도 니네 엄마 주둥이는 말리지 못했다며 제 편을 들었다고 했으나 남편은 그마저도 손을 꼬리치며 밀어낸 바람에 시아버지는 그 나이에 아들 손에 의해 바닥으로 뒹구르기까지 하셨고요. 남편은 자신의 부모님이 선을 넘어도 단단히 넘어버렸다며 결국 완전히 손절하겠다는 말을 남기고선 저를 데리고 그 자리를 빠져나왔어요. 아, 물론 그 와중에 전 시댁 가며 챙겼던 고기랑 소주까지 남김없이 챙겨왔고요. 차에 탈 때 아까 저를 훑어보던 아저씨가 또 그 자리에 서서 저희 부부를 불구경하듯 쳐다보고 있길래 들고 있던 소주병 하나를 확 그냥 던져버렸어요. 순간적으로 피하긴 했지만 그 아저씨 바로 서있던 자리에 소주병이 와장창 깨져버리며 아저씨는 도망치다 겁나 다리에 힘이 빠졌는지 주저앉아 그걸 가만히 보더라고요. 옆에 와이프 되는 아줌마가 또 어머머머머 하길래 네 남편 간수 똑바로 해! 라는 말을 남기고 그 마을을 완전히 영영 피장했습니다. 저야 뭐 시부모님께는 며느리보다 귀할 자식이 연을 끊어버리자고 대못을 박아버리곤 손찌검까지 하곤 자리를 빠져나왔으니 이보다 더 큰 복수가 어딨나 싶어서 따로 말은 안 했는데요. 그냥 그런 소문에 동조한 이 아저씨랑 아줌마도 그냥 넘겨버리기엔 뒤끝이 좀 생겨서 애먼 소주병을 날려 경고를 제대로 해주고 왔네요. 사람같지 않게 입을 나불거리면 어떤 결말을 맞는지 시어머니들, 아니 누구든지 입은 언제나 조심히 다뤄야 한다는 걸 제 사연을 통해서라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들 예의 바르고 착하게 잘 키워두신 시어머니들, 며느리 험담 잘못했다가는 그렇게 애지중지 잘 키운 아들과 연까지 끊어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